공이칠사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비지에프입니다. 비지에프, 은, 는 동사는 천구백구십 년 편의점 사업을 시작하였으며, 편의점 체인화 사업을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보광 씨비에스 사업부에서 별도법인 보광훼미리마트를 설립함. 비지에프그룹에 속한 계열회사로서 현재 일곱 개의 계열회사가 있음. 이 중 상장회사는 한 개사이며 비상장회사는 여섯 개사임. 주요 수익은 브랜드 사용 수익, 업무용역 제공을 통한 경영지원용역 수익, 종속회사 등으로부터 수취하는 배당금 수익 및 임대 수익임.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지주사 체제를 위해 투자사업 부문의 주, 비지에프, 존속법인 와 편의점 사업 부문의 주, 비지에프 리테일, 신설법인 로 인적 분할하였음. 대시 분할 신설기업인 주, 비지에프 리테일은 편의점 체인화 사업을 목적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국내 일 위의 편의점 전문 유통기업임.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디지털 사이니지 기반 광고 및 화물운송 사업을 영위하는 주, 비지에프 네트워크스와 고기능성 폴리머칩 제조업을 영위하는 주, 비지에프 에코머티리얼즈 등을 보유. 재무 대시 상표권, 배당금 등 투자 부문의 수익 증가와 함께 비지에프 에코머티리얼즈의 연결 편입 효과 등에 힘입어 외형은 전년 대비 크게 성장 대시 매출 급증으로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상승, 법인세 환급에도 무형자산 손상 차손 및 중단영업손실 반영 등으로 순이익률은 크게 하락 대시 신규 자회사를 통한 산업용 소재 value chain 확보와 비지에프 리테일의 실적 호조에 따른 상표권 및 배당금 수익 증가 등으로 매출 성장세 지속할 듯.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기준 장마감 비지에프의 시가총액은 삼천육백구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비지에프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사백십삼 위입니다. 비지에프의 상장 주식수는 구천오백칠십일만 육천칠백구십일 주입니다. 비지에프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비지에프의 피이알은 팔 점 육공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구 점 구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칠 점 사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백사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육천오백이십팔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사백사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이삼 배, 만 육천오백칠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백사십육 번지억 원, 삼백칠십구억 원, 육백십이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백칠십구 번지억 원, 삼백육십억 원, 이백육십이억 원입니다. 비지에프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일 번지 육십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오백칠십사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팔십이 점 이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이 점 일공 더하기 영 점 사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칠십구 점 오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육육 더하기 영 점 오삼 퍼센트 사인 상